안녕. 저 영진인데요. 오늘은 보물찾러 가볼 건데요. 여기에 이런 게 있는데 지로 같군요. 지로. 이게 지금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앞으로 간 거 같고 여기서 열어보는데 저 책상 의자를 봐라 그랬는데 여기 뭐가 또 있네요. 또 열어보면 냉장고로 가라 식으로 있으니까 냉장고니까 우리 지금 옆에 냉장고가 있을 거예요. 냉장고가 있을 때 먼저 위에부터 없네요. 자, 어딨지? 아야, 여기 있네요. 여기가 지금 어디 있냐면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손 씻는 곳으로 가라는데 두 개가 있는데 일단 먼저 제가 갖고 온 곳은 여기니까 가볼게요. 세상 여기에 또 뭐가 있는데? 여기 또 있네요. 여기서 비계 밑을 봐라 그랬는데 지금 얘가 있는 곳은 지금 여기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비계가 여기 있거든요. 거기 있습니다. 비계 뒤져봐라 이렇게. 여기 뭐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볼까? 와, 나무 열어볼까? 와, 엄청 많네요. 와, 이런 걸 어떻게 할까? 저걸로 뭐 만들자. 이건 껌하고 이건 표창 같은 거고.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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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보세요. 이렇게 돼 올리군요.
안녕. 오늘 재밌었으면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